제 이름은 이진영입니다. 추계예술대학교 동양학과를 졸업했어요. 어, 공부로는 절대 대학을 가지 못하는 것 같아서 <laughs> 고삼 늦게 이제 입시를 준비해서 결국엔 재수를 하고, 막연히 이제 어렸을 때 그림이 좋아서 화가가 되고 싶었는데 우선은 지금 현재로는 화가의 꿈을 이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이제 동양화를 계속 그리다가 홍천에 이천, 이천일 년도, 이 년도 어, 그때쯤 내려왔는데 어머니 가게에 우연히 이제 박석환 교수님이라고 유화를 그리시는 교수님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제 유화를 같이 해보자. 지금 문화예술회관 지하에 미술 작업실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서 유화를 이제 그리게 됐는데, 아, 내가 가야 할 방향은 이거구나. <laughs> 어, 이제 동양화는 막 그림을 그리는 건 좋은데 또 그 이후에 공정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제 그 뭐 배접도 해야 되고 또 표구하려면은 또 그 액자비도 또 어마어마하게 들고 이러니까, 그 유화 같은 경우는 제가 캔버스만 구입을 하면 액자를 굳이 하지 않아도 이제 그림 그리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또 엎-, 엎어서 또, 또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정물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제 소나무라는 소재를 가지고 한 구 년? 구 년 정도 소나무만 거의 그린 것 같아요. 다양하게 그려보려고 지금 이천이십 년도 어, 강원문화재단 선정작가 신청해가지고 돼서 일 회 개인전을 소, 강원의 솔로 열었는데 코로나 <laughs> 확진자 일 번 뜨면서 열흘간 전시하기로 했던 계획이 사흘 만에 문을 닫아버려서, 그런 계기를 통해서 이제 온라인 전시라는 새로운 전시 이제 시대에 맞춰서 나름 혼자서 이제 사진 찍고 편집하고 유튜브를 또 한번 도전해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올해
엄청 뜨거운데. 외할머니 말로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애들 그려놓은 거 이렇게 보면은 제게 이제 유독 좀 눈에 띄었다고는 하더라고요. 이제 자기 손녀딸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근데 중학교 한 이 학년 때, 그때 한 일 년 정도 하다가 이제 다시 시작한 거는 고삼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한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이상 그림을 그리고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 미술 시간에 감나무가 있는 옛날 고궁 같은 그 지붕이 있는 그거를 이제 똑같이 보고 그리는 수업이 있었어요.
미술 여자 선생님이 있었는데 너 동양, <laughs> 동양화 해라? <laugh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뭐 동양화가 어떤 건지 그냥 먹으로 그리는 거고, 아, 내가 이거를 생각, 선생님이 인정할 만큼 내가 잘하는구나. 그러니까 아, 내 길은 이건가? 중삼 때 잠깐 했던, 배웠던 선생님이 이대 동양화과 나오신 선생님이었어요. 동양화를 또 한 일 년, 반년인가? 일 년 정도 해본 경험이 또 있어서 고등학교 때 또 그런 결과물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해서 추계예술대학교도 동양화과로 이렇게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유화를 그려놓으면 저희 같이 그림 그린 언니들이 제 그림 속에서 동양화가 나온대요. 색채감이나 아니면 표현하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동양화 풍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동양화랑 서양화랑 이렇게 믹스가 되니까 조금 더 다른 그림이 나오죠. 이제 제가 이제 동면, 동면으로 이제 시집을 오고 그 전에도 이제 왔다 갔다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소나무가 자꾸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제 멋있다, 막연히 이제. 그러다 이제 소나무를 하나씩 그리기 시작했는데, 제 그 당시에 이제 저를 지도해 주셨던 선생님이 윤일 선생님이라고 이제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홍대 서양화과 나오셨는데 씨에프 감독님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앵글, 이렇게 각, 이게 뭐야, 구도, 색채? 이런 쪽으로 되게, 어, 되게 정확하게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월운 쪽이건 저희 후동 쪽이건 이제 소나무 멋있는 걸 이제 지나다니면서 찍어서 선생님한테 이제 사진을 보여드리면 그 선생님이 이제 구도 좋은 거를 이렇게 탁 캡처해서 주세요. 이제 잘라서 이렇게 주시고, 음, 오, 육 년 이상, 뭐 육, 칠 년 이렇게 계속 그리니까 제, 저 눈에도 보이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그렸던 소나무와 몇 년 지난 다음에 이제 오십 호로 쭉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십 호부터 시작한 그 과정이, 예, 정말 그 발전하는 과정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한 가지 소재로 그렇게 그리다 보면, 음, 다양한 그 뭐라 해야 돼, 소나무도 이제 왜 또 봄 소나무가 있고 여름, 가을, 겨울 다 다르거든요. 계절별로 관찰을 하다 보면, 음, 겨울에는 또 이게 뭐라 습기로 인한 그 결정체가 잎, 잎마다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럼 이제 소나무 잎이 하얗게 변하거든요. 그러면 그때의 그 추운 느낌? 차가운 느낌이면서도 되게 동양화 같은 느낌이 나요, 또. 왜냐면 이제 흑, 흑과 백으로 거의 나뉘어지거든. 그러니까 대는 약간 동양화 느낌이 나는 그 무채색 계열이고, 이제 그 소나무가 푸른색인데 걔가 이제 하얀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럼 약간 회색빛이 나는 하얀색이 되거든. 동양화 느낌이 나는 소나무를 또 그릴 수 있는 계기가 또 되고, 한 소재로 되게 다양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최상의 그 소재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그리게 되고 자꾸 눈에 띄고, 예, 가까이 있고 항상 관찰할 수 있는. 아크릴은 아까 수업했듯이 빨리 마르지만 유화는 뭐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이상 걸려도 안 마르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 환경에 따라서 한 작품을 계속하면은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오십 호를 네 개를 이렇게 스케치를 하면서 이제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제 돌려가면서 그러면은 일 년에 오십 호를 많이 할 때 여덟 개 정도 했어요. 근데 오십 호라 그러면 지금 감이 안 오실 텐데, 음, 저희 보통 그 문 있잖아요. 문, 문 반보다 조금 더 크다 그래야 될까? 어. 아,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그럴 때가 있어요. 이게 뭔가 지나가거나 아니면 내가 멈춰져 있는 곳에서 어, 저 풍경 정말 그려보고 싶다. 이제 그런 느낌이 오는 거는 제가 사진 찍어놨다가 이제 계기가 되면 또 그리고. 음, 지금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취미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저 주변에 많거든요. 그러면은 남이 그린 거를 보고 그리거나 아니면 남이 사진 찍어 놓은 걸 갖다 그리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사진 찍는 거 자체를 부담스러워 하시고 자기가 찍어도 그 뭐라 해야 돼, 구도나 이런 게 이제 엉망이 되니까 남이 잘 찍어 놓은 걸 보고 그걸 그리시거든. 근데 그렇게 그리는 거는 어쨌든 제 감정은 거기 그림에 실 수, 실을 수 있지만 그 소재 자체는 내 감정이 표현이 안, 안 돼, 잘. 근데 제가 이렇게 가다가 이제 어딘가 멋있는 풍경이 나왔을 때 제가 그거를 뭐 한 장은 안 찍잖아요. 여러 장 찍고 그 중에서 또 제 마음에 드는 거, 구도가 좋은 거 이렇게 그리다 보면 그 그림에 대한 이제 애착, 내 감정이 그 사진 안에 들어가 있는 그림을, 그러니까 조금 봐도 이제 살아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고, 남이 그려놓은 거, 남이 찍어놓은 사진을 그려놓은, 아무리 잘 그려도 그거는 음, 이제 작품성도 어쨌든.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일 년부터 소나무를 이제 이십 호로 시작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시작을 하고 이제 한 구 년 정도, 구 년에서 팔 년 정도 그린 작품들, 그 작품들을 이제 또 주변에서 이제 같이 그림 그리신 분들이 봤을 때 넌 왜 맨날 똑같은 것만 그리냐. 한 지금 한 오십 호가 서른여섯 개? 그 정도 나왔거든요. 이건 어디서 찍었고 이건 어, 어디 소나무 이거 다 알아요. 그냥 보면. 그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어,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하지만, 근데 제가 꿈이 이제 마흔다섯에 어, 제 생일 달에 맞춰서 개인전을 하고 싶다는 그 꿈이 이제 막연히 이제 한 사십 살 그때쯤 들었는데, 올해가 딱 됐을 때 어? 내가 마흔다섯이네? 개인전을 할 수, 해봐야 공모 사업 같은 게 있어서 음, 거기에 이제 제출을 했는데 선정 작가가 됐어요. 다행히. 그래서 어, 되게 감사했고 나에게 이제 이런 기회가 주어지는구나. 되게 이제 그래서 열심히 또 이제 왜냐면 또 큰 거만 있으면 지루하니까 작은 거는 이제 빨리 말라야 되니까 유화는 빨리 안 마르니까 그래서 한 유월, 유월, 칠월, 오월 달부터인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실기실이 공간을 쓸 수 없어서 그 전에 이제 유월, 칠월 달에 아주 아크릴로 미친 듯이 <laughs> 열 개의 작품을 소작을 이제 그렸고, 왜 이랬는지 그게 또 반응이 더 좋더라고. 그거는 이제 붓으로 그리지 않고 나이프로 그렸거든요. 근데 이제 디테일한 거는 떨어지지만 느낌은 훨씬 좋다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해서 음, 작업을 하고 이제 아빠와 함께 이제 열심히 디피를 하고 뭐 부푼 꿈에 어, 나 이제 뭔가 해냈다는 그 부푼 꿈에 전시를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진짜 한 하루 이틀 강원일보에 기사 내주시고 반응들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그 지킴이 하시는 분, 그분도 자기가 이제 문이 잠겨 있는 잠겨 있는데 이제 불을 탁 켜는 순간 이렇게 놀랄 정도로 전시한 작품 중에 자기는 제일 너무 감, 이게 마, 마음이 감동이 왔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또 꽃 배달하신 또 아는 분은 와가지고 뭔가 모르게 이, 이 소나무 작품을 봤을 때 모르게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뭔가 이렇게 이상, 어, 뭔가 기분이 또 그렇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 반응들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제 제가 여지껏 똑같은 소나무라고 사람들이 얘기했지만 다 달라라는 거를 난 보여주고 싶었거든. 단체전 할 때는 제 그림이 뭐 한두 개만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제 작품으로 전시실을 꽉 메웠을 때 그 느낌은 전혀 다른 거예요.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때 그 감흥도 달랐고, 이제 기자분도 정말 더운 여름이 이제 팔월 십팔일 날, 십구일 날부터 했나? 하여튼 그렇게 전시를 할 때 되게 더웠는데 제 그림 그 겨울 소나무를 보고 너무 시원했다. 이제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너무 감사했는데 딱 토요일 날 확진자 일 번이 홍천에 생기면서 그러니까 그냥 문을 닫는 거밖에는 제한을 안, 이게 방법을 안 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제 오픈을 기다리고 한 달을 이제 디피를 해놨는데 결국에는 이제 내려라. 저한테 이제 전시를 볼, 보러 오시려고 멀리서 오시려고 했던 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근데 못 오신 분들, 그러니까 주 일요일 날 오신다고 했던 분들 중에 딱 그 토요일 이후로 막혀버렸으니까 되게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거를 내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 전시를 못했지만 영상으로 내 전시를 보여줄 수 있어서 음, 되게 더 좋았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어, 지금 제가 이제 제 작업도 하고 있지만 아이들을 가리키고 있어요. 방과후, 미술, 뭐 센터 이렇게 가서 아이들을 가리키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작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음, 또 그림에 또 소질이 있고 재능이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그림을 지도하면서 그 아이들의 꿈을 또 제가 꿈을 이뤄가는데 어, 도움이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또, 또 소나무가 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또 막연한 그 기대감, 이제 작품이 이제 계속 달라지고 있는데 내가 정말 나이를 뭐 육십, 칠십 대까지 먹어서 계속 이제 저는 죽을 때까지 그림을 그릴 거거든요. 제 손에 이제 떨리지 않는 한 <laughs> 계속 이제 어, 떨리면 떨리는 대로 또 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저와 함께 어, 아트캠핑 가을 자작나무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미술은 솔직히 그림을 디테일하게 잘 그린다고 해서 좋은 작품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나만의 작업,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 내 마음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감정 표현하고. 그러니까 이제 결과물을 어, 카톡으로 확인을 했는데요. 정말 다양한 자작나무가 탄생을 한 것 같아요. 뭐 진짜 추상화 느낌이 나는 자작나무도 있었고 정말 불타오르는 자작나무도 있었고, 저는 볼 수 없었지만 또 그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 어, 미술이라는 게 결코 어렵지 않고 즐겁게 할 수 있다. 또 뭐 제가 저랑 수업을 하지 않았어도 집에서도 이렇게 쉽게 손, 손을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재활용 용품을 이용하셔도 다양한 작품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아이들한테 제시해 주셨으면 집이 조금 지저분해지고 아이들 옷이 더러워질 수 있겠지만 요때 한때거든요. 포기하지 <laughs> 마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어, 그림을 아이들이 자유롭게 그릴 수 있게 부모님들이 또 이렇게 지도해 주시고, 그리고 본인들도 어, 내가 뭐 내가 잘 그릴 수 없, 없지 않나 이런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수시로 이제 표현해 보시면 그림도 마찬가지, 뭐든지 마찬가지고 시간을 투자한 것만큼 그 효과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막연히 뭐 나는 못 그리니까 못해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계속 본인 개발을 위해서 꼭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잘 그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추상화를 그리던 구상화를 그리던 상관없이 자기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감정이 들어가 있고 누구나 봤을 때 뭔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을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게 더 어려운데 말하는 게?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다.